아, 이번에는 길 잃은 바이킹도 있고, 레가르, 노바, 은신도 있고요. 그리고 원딜인 저 뭐냐, 제, 제 발라, 발라도 있어요. 제가 탱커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지원가가 나올 수도 있고요. 지원가 아니면 탱커인데, 아, 지원가 누가 나올까? 아유, 뭐 누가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개인적으로 좀 같이 뭉쳐 좀 다녔으면 좋겠어요. 너무 떨어져, 사실 저주받은 골짜기는 떨어져 다닐 이유는 별로 없거든요. 한참 한타 싸울 때 자꾸 그 저, 전투에 참여를 안 하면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면 안 되죠. 어? 참여를 해야죠. 히오스는 같이만 몰려다녀도 적어도 어, 중간은 가는 겁니다.
반가우네, 친구야.
티리엘이 티리엘.
보아하니 보물 고블린과 마주친 모양이야.
티리엘.
녀석을 쓰러뜨리면 그 골드는 자네들 걸.
어이구, 장난 아니네.
잘했네, 영웅이야. 당당히 보상을 가져가게나.
시간이 없습니다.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자, 티리엘은 딴 거 없고요. 더블유 스킬을 얼마나 잘 쓰느냐, 뭐 그 정도.
오, 사, 삼, 이, 일.
음, 그 정도가 제일 중요하고, Q를 얼마나 잘 던지냐, 칼을 얼마나 잘 던지느냐, 그 정도?
전투를 시작한다.
그것만 잘하면 뭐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저는 주로 요, 요 뭐냐, 이제 강타 위주로 쓰기 때문에.
즉시 하지요. 이 혼돈을 끝내겠노라.
뭐지? 영웅이 전장을 떠나다니.
즉시 하지요.
종이 또 전장 왜 떠나?
잘 돌아왔다, 영웅이여.
도와줘야죠. 적이 잘할 수 있게. 저러면 죽어요. 저러면 죽어요. 저러면 안 돼요. 도살자 하시는 분들, 어, 잘 아셔야 될 게, 막 또 이렇게 도살자 한다고
를 밝히십시오.
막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잘 하셔야 돼요. 예, 잘. 딴 거 없어요.
시간이 없습니다.
예, 좀 먹고 올게요. 아이씨. 네.
어이구, 씨. 저 새끼 잡나요?
적을 처치.
아싸, 잡았네요.
악을 뿌리 뽑으리라.
이게 강타가 생각보다 길거든요, 리치가.
정의의 심판. 를 밝히십시오.
그래서 괜찮아요. 아이고, 바보. 아니, 저렇게 싸우면 안 되지. 저렇게, 지금 우리가 쪽수가 밀리는데 저렇게 싸우면. 타고 올게요, 타고 올게요. 만화가 없어요. 티리엘도 만화가 없으면 힘들어요. 하, 자, 자, 자.
우리는 영원할 것이오.
여유, 여유스럽게 하자고요. 너무 이렇게 게임을 무슨 뭐 오늘 하고 안 할 것처럼 하지 말고. 아이고, 저기 또 발라 당하는 거 아니요? 저기가 위험하니까 도우러 갑시다. 리, 리엘 형님이 또
즉시하지요.
여긴 뭐 곡물맵도 아니고, 예, 응보로 가죠.
특성을 선택해라.
여기가 또 이제 또 현란하겠죠, 애들이.
즉시하지요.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음. 곡물이 뭐래요? 아니, 곡물맵이구나 생각해보니까.
그러지요. 멈춰라, 사악한 존재.
에휴 씨, 안되겠다.
길을 밝히십시오.
야, 우리가 밀리는데?
멈춰라, 사악한 존재.
아유, 째야겠다. 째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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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야겠다.
그렇지.
에헤! 잽시다, 잽시다, 잽시다.
상처가 깊습니다.
<laughs> 짤 때 잽시다.
치유의 세계로 가십시오. 어서.
네, 째야죠. 아직 우리가 이기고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짤 때 잽시다. 아우, 발라.
즉시하지요.
왜 그래? 게임하기 싫어? 싫으면 말을 해. 그냥 나가. 괜히, 어, 하는 사람들 피해주지 말고.
이자는 사라져야 합니다.
넌 뭐하냐? 아, 너 왜 거기서 그러고 앉아있냐, 지금. 우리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아, 씨, 미치겠네, 아주 그냥. 아유, 팀원들이 잘 만나야 돼, 이래서. 음, 팀원들이 잘 만나야 돼.
특성을 선택해라.
음.
까마귀 군주가 곡물을 원하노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는 영원할 것이오.
일로 와, 일로 와. 저도 이게 딜 맞는 애라서.
전장으로!
즉시하지요. 악을 뿌리 뽑으리라.
안 돼. 에이씨, 안 된다고! 니가 어떻게 할 건데? 발라 니 혼자 가서 뭐 할 건데? 어? 너 그러다가 캐런, 타우렌이 니, 니 찍어버리면 어떡하려고?
드디어
아, 대처 없는 짓 좀 하지마. 에헤이. 이 새끼. 응? 대책 없는 짓 하지마. 쟤 못 잡아, 그리고 저, 정- 저 정도면. 내비둬.
즉시하지요.
편하게 해, 편하게, 편하게.
악을 뿌리 뽑으리라.
편하게, 편하게. 응? 이 새끼 여기 왜 들어가 있는, 왜 들어가 있는 거야? 어, 너 뭐하게?
드디어 정의를 실현하겠다.
아이, 좀 조심해, 발라. 발라. 너무 조심해. 너무, 너무, 너 너무 도, 너무 저돌적이야.
시간이 없습니다.
응?
내 저주를 피하고 싶다면 뛰어라, 어서.
너무 저돌적이야, 너.
정의를 실현하겠다.
아유, 아유,
시간이 없습니다.
아유.
이놈을 빨리 처치하지 않으면 난 또 폭발할 거야.
드디어
미안한데, 난 나부터 살고 봐야겠어.
성을 선택.
<laughs> 아, 우리가 이기곤 있네, 그래도. 다행히. 아, 우리가 그거네. 어딜 막아야 되는 거야? 아, 저쪽이다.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용납할 수 없다.
막아야지, 이거. 니네 어떡하게.
내 저주를 받아라.
아, 안 돼. 이거, 우리, 저기 뭐냐, 지금 막아야 돼.
요새를 방어해야 합니다.
아, 발라, 미친년아. 또 왜 그러냐, 진짜, 아까부터.
시간이 없습니다.
아, 진짜 죽겠어, 아주 그냥. 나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응? 아주 그냥 죽겠어, 아주. 응?
악을 뿌리 뽑으리라.
요새를 잃은 것 같.
밝히십시오.
심판을 내릴지어다! 전장으로 행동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에휴, 씨, 가. 가, 가, 가. 넌 또 왜 죽냐. 근데 우리가 이겨? 왜 우리가 이기는 거야, 지금? 왜 우리가 더 죽는 것 같은데?
저주는 끝났.
그지 않냐? 우리가 더 많이 죽는 것 같은데 왜 우리가 더 레벨이 더 높아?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
이상하네.
멈춰라, 사악한 존재여.
신기하네. 어디 갈 거야?
드디어
그래. 할 거 없을 때 무조건 용병 잡는겨. 뭐 딴 거 없어. 응? 할 거 없을 때는 그냥 용병 잡는겨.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저 뭐 하는겨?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우두머리 잡자.
알겠습니다. 엘드루인 앞에 무릎 꿇어라. 전장으로 를 밝히십시오.
특성, 하, 관대하기도 하지.
함께 이곳을 공격합시다. 즉시 하시오.
자, 자, 자. 우리, 우리 타임이 왔죠, 드디어.
심판을 내릴지어다. 시간이 없습니다.
나이스!
정의를 지켰다.
씨.
정의로운 자에게는 축복이 따르는 법. 함께 이곳을 공격합시다.
공격합시다. 쏴, 쏴, 쏴. 아, 더블유 쏴줬어야 됐는데, 아.
멈춰라, 사악한 존재여.
그렇지요.
이 영웅을 처치하십시오.
꽤나 거칠군.
행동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이놈을 빨리 처치하지 않으면 나도
식은 죽 먹기.
책임채로
학살의 시작.
아, 도망갈 거야.
학살이 끝났다.
저 새끼 죽여야 돼. 그치, 그치.
이연킬.
아, 아, 나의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해줘.
식은 죽 먹기.
정말이야, 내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해줘. 저 새끼 잡아야지. 이 새끼 잡아야지, 이 새끼.
이자는 사라져야 합니다.
이 새끼 잡아야지. 그치, 그치, 그치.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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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요? 제가 한 명 죽었지만 저기 지금 세 마리 죽었죠. 우리가 완전 남는 장사한 겁니다. 지금 치명비가 다 됐죠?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게임 끝난 거예요, 어느 정도는. 자, 자, 자.
특성을 선택해라.
자, 자, 자. 자, 따로 다니지 말고. 어디 갔어, 다들?
자,
같이 가는 거 맞아?
이 동물은 누가 가져가는 건가?
뭐 하는 거야? 아, 지금 공성 뜨는 거야?
동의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응.
즉시 하시오.
윌리엄, 이연킬, 이연킬,
내가 자처하는
사연킬.
정의를 실현하겠다.
잘 처치했다.
아유, 왜 왔을까요, 쟤?
내가 해도 그렇게 못했을걸.
죽으려고 작정한 걸까요?
학살의 시작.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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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점령합시다.
요새를 파괴했다.
즉시 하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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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즉시 하시오. 드디어
너무 그렇게 막 무섭게 싸우지 마.
날 기다려.
응?
악을 뿌리 뽑으리라.
심판을 내릴지어다.
적을 처치했다.
시간이 없습니다. 최후를 맞이해라.
아이씨.
엘드로인의 빛으로 악을 뿌리 뽑으리라. 시간이 없습니다. 즉시 하지요. 만화가 충분치 않습니다. 엘드로인의 빛으로 즉시 하지요.
가, 와, 와, 와. 와, 와, 너무 무리하게 싸우지 마.
서두르는 게 좋을 거다. <laughs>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아, 여기 저쪽에서 오는 애도 왜 무라딘이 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치, 그치. 짤 땐 째야지. 야, 다 째면 돼. 야, 하나 줘. 그냥 너무 무리하게 싸우지 마라, 괜히. 아, 이 새끼들 다 탱커라서. 와, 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니네들도 나름 다, 다 밥벌이를 하고 있어, 잉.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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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조, 야, 야, 조루 힐! 조루 힐! 아, 아. 아, 우리가 졌나? 아, 야, 야, 또, 또, 또 그렇게 싸워도 돼? 너 그렇게 싸워도 돼? 벨로그 잡혔고. 그래, 그래, 쟤 힐, 힐 먹고 오고 있어. 그치, 그치, 그치. 아, 잡히겠다.
정의로운 발길은 멈추지 않는다.
우와! 대박.
네, 너희들의 청을 들어주지.
우와, 짱 멋있어, 짱 멋있어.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짱 멋있어, 짱 멋있어.
특성을 선택.
우리는 영원할 것입니다. 좋은 전략입니다. 드디어
혼자 뻘짓하지 말고 저도 도와야죠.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드디어
잘못 쳤죠, 지금.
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 합니다.
오, 이거 좋다.
성체를 파괴해.
드디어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해야 합니다. 악을 뿌리 뽑으랴.
어.
저주를 거둔 것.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 성체를 제거했다.
굳건하게
아, 나 어디 갔는지도 몰랐어.
드디어
이 티리엘은 딴 거 없어요. W 스킬 잘 쓰면 돼요. 그냥 봐가지고 처음 딱 한타 붙는다 싶으면 W 쓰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악을 뿌리 뽑으리라. 즉시 하시.
꽤나 거친 리안키야.
음, 그냥 쓰죠. 패면 돼요.
악을 뿌리 뽑으리라.
W 잘 쓰면 돼요, W.
우리는 영원할
이겼죠? 자, 오늘 다섯 판을 했는데 다섯 판 다 이겼습니다.
당연한 결과였다.
한 판도 안 지고요. 적족이 못하는 것도 아닌데. 이래서 랜덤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 랜덤으로 하십시오. 그 팀에 알맞게 잘 구성돼서 나옵니다. 물론 뭐 알아서 블리자드가 다 연결해주긴 하지만 이렇게 막 이기니까 재밌긴 하네요.